되겠습니다. 양봉업 신청, 양봉 신청 안내 공문이 등록 신청서 양식이 되겠습니다. 가 되겠습니다. 첨부 서류 공문에 있는 내용 순서대로 사진을 찍어 사진 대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 양봉 등록에 표시된 시설 및 장비가 되겠습니다. 사육장 전경, 꿀벌 채취 장비, 보관시설, 소독장비, 사육장 안내 표지판 순으로 사진 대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11월 30일까지 착오 없이 등록하시기 바랍니다. 11월 30일까지 등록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